그런 면에서 버즈 투는 정말 괜찮은 무선 이어폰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버즈 투와 어, 갤럭시 버즈 프로를 자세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제 버즈도 모델 정리를 한 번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버즈 모델이 너무 많아서 저도 헷갈릴 지경입니다. 버즈 투를 처음 구매하는 분들은 버즈 프로보다 버즈 투가 더 좋은 것으로 알고 기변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당근에도 버즈 투를 구매해서 버즈 프로를 판매한다는 그런 글이 종종 올라오더라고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버즈 프로가 더 상위 모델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버즈 투가 버즈 프로에 비해서 어떤 점들이 다르고 단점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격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디자인입니다. 이 색상만 다르지 외관 디자인은 완전히 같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버즈 프로에서 사용했던 외부 케이스를 버즈 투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버즈 투는 화이트 색상이고 버즈 프로는 팬텀 바이올렛 색상입니다. 그리고 버즈 투 같은 경우는 유광이기 때문에 앙증맞고 귀여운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버즈 프로는 이 표면 자체가 무광이어서 고급진 느낌이 많이 듭니다. 버즈 프로가 무광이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장시간 사용했음에도 특별히 오염이 되어서 지저분하다든가 표면이 벗겨지는 그런 문제점은 없었습니다. 지금 또 새 제품처럼 깨끗하죠. 반면 버즈 투는 손으로 조금만 만져도 유분 같은 것들이 잘 묻어나서 미끌미끌거리는 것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방에 넣고 다니면 좋지만 바지 주머니에 넣어도 불편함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되고요. 그리고 안쪽을 열어서 유닛을 보면 확실히 버즈 투가 작기 때문에 귀에 착용을 했을 때도 귀가 먹먹할 정도로 밀착이 됩니다. 자, 이 유닛의 무게 또한 어, 버즈 프로가 일 점 삼 그램 정도 가볍기 때문에 더 어, 작은 것도 있고요. 더 작다는 것은 그만큼 내부 스피커가 작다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어, 음질에도 차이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두 모델 모두 이렇게 뚜껑을 열고 극단적으로 거꾸로 뒤집어서 흔들어도 어, 유닛이 쉽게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또한 뚜껑을 열고 닫는 느낌은 버즈 투가 확실히 더 좋습니다. 쫀득쫀득한 느낌이라고 하면 적당한 표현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 무게는 이 버즈 투가 어, 버즈 프로보다 삼 점 칠 그램 더 가벼운 사십일 점 구 그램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 무게 차이 때문에 이 버즈 프로가 무겁다는 느낌이 든 적은 없습니다. 워낙 두 모델 모두 뭐 가벼운 무게이니까요.
자, 다음으로 두 모델의 실사용성입니다. 어, 착용감은 버즈 투가 더 좋습니다. 보통 기본으로 달려있는 중간 ear tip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버즈 투에는 이 earbud 착용 테스터가 있어서 제대로 된 ear tip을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고 싶다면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 버즈 투를 개봉기가 끝나고 나서 지금까지 틈만 나면 사용해 봤는데요. 약간의 단점이 있더군요. 초반 착용할 때는 괜찮은데 뭔가 찝찝해서 다시 재착용하려고 유닛을 만지면 길게 누르기가 작동해서 빅스비나 소음 제어가 바뀌는 오조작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제가 손이 큰 이유도 있겠죠. 거기에 추가로 실험실에 있는 earbud 가장자리 두 번 탭하기를 켜두면 그 또한 오조작이 되어서 의도치 않게 볼륨이 조절되더라고요. 이런 오조작을 막으려면 지금처럼 이 터치 컨트롤을 끄면 되는데 그럼 불편하겠죠. 반면 버즈 프로는 상대적으로 그런 오조작은 거의 없습니다. 유닛의 크기가 커서 뭐 손으로 잡을 여유 공간이 많고요. 그리고 실수로 바닥에 떨어뜨린 적도 한 번도 없었는데 버즈 투 같은 경우는 작아서 그런지 몇 번 떨어뜨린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버즈 투가 버즈 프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꽉 끼는 느낌이 있어서 장시간 착용하면 귀가 빨리 피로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버즈 프로 같은 경우는 착용감은 조금 떨어지지만 귀가 빨리 피로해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음질이죠. 버즈 투의 음질은 버즈 프로보다 웅장함은 확실히 떨어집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버즈 투의 크기가 작다는 것은 그 안에 있는 이 우프와 트위터의 크기가 작다는 말이 되기 때문에 그 한계는 분명하겠죠. 이 며칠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점이고요. 한두 시간 듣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공감하실 겁니다. 참고로 저는 두 모델 모두 이큐를 부드러운 아니면 풍성한으로 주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버즈 투에는 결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통화 음질인데요. 이 통화 중에 끊김은 없었지만 상대방의 목소리를 파형으로 봤을 때 찌그러진다고 해야 되나요? 고운 목소리가 나지 않고 목소리가 갈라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상대방은 내 목소리가 잘 들린다고 하는데 상대방의 목소리는 좋지 않게 들렸죠. 자, 이게 정말 치명적인 단점인데 삼성에서도 아마 파악은 하고 있을 것인데 어, 아직까지도 업데이트를 안 해주는 거 보니까 어, 해결책을 찾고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노캔 성능은 어, 두 모델 모두 괜찮습니다. 다만 이 버즈 투 같은 경우는 고음 영역대의 소리는 많이 못 걸러주고 어, 그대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이 노캔이 작동했는지 아니면 지금 이렇게 끄기인지 어, 경계가 어, 애매모호할 때가 있었고요. 개봉기 할 때 말씀드렸죠. 어, 저음 영역대의 소리는 두 모델 모두 잘 걸러줬고요. 그리고 주변 소리 듣기는 버즈 투 같은 경우는 이 강도 조절이 삼 단계까지 있는데요. 최고 단계까지 하면 이 버즈 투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의 크기로 소리가 들어옵니다. 버즈 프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이 강도 조정이 사 단계까지 있죠. 하지만 버즈 투의 삼 단계와 이 버즈 프로의 이 사 단계는 차이가 좀 큽니다. 확실히 잘 들리고요. 작은 소리까지도 조금 크게 키워서 들려주기 때문에 아마 삼 단계가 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버즈 투와 비슷한 레벨이 됩니다. 그리고 앱에 있는 기능을 보면 이 버즈 투 같은 경우는 터치 컨트롤이라고 있는데 버즈 프로에는 없죠. 하지만 버즈 프로에서 이 터치 차단과 길게 누르기가 합쳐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버즈 투는 이 터치 컨트롤에서 기본적인 조작까지 별도로 켜고 끌 수 있어서 평상시에 오조작이 잘 일어나는 것만 골라서 끌 수 있기 때문에 편하고요. 일단, 어, 저 같은 경우는 길게 누르기를 끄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불편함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어버드 착용 테스트는 버즈 투에만 있고 버즈 프로는 삼백육십 도 오디오가 있습니다. 아마도 추후에 버즈 프로에도 이 이어버즈 착용 테스트가 업데이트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리고 조작성은 이 갤럭시 버즈 투가 더 잘 됩니다. 자, 한번 터치해서 정지, 그리고 다시 재생, 두 번 터치하면 다음 곡. 자, 여기까지는, 어, 두 모델 모두 잘 인식하는데요. 자, 세 번 터치는, 어, 갤럭시 이 버즈 프로는 이전 곡 세 번 터치가 잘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전 곡으로 갈 일이 별로 없죠. 자, 다음은 배터리인데요. 어, 배터리 용량도 두 모델이 같습니다. 어, 유닛이 육십일 밀리암페어로 두 모델이 같고 케이스가 사백칠십이 밀리암페어로 같아서 전체 용량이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유닛의 스펙상 사용시간은 또 같습니다. 음악을 연속으로 들으면 다섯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통화시간은 버즈 투가 삼십 분 짧은 삼 점 오 시간이고요. 그리고 버즈 투는 유닛 포함 케이스까지 총 사용시간이 이십 시간 정도 된다고 합니다. 노캔을 켜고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고요. 버즈 프로 같은 경우는 총 사용시간이 열여덟 시간 정도 됩니다. 총 사용시간은 버즈 프로가 두 시간 정도 짧네요. 그리고 두 모델 모두 무선 충전을 지원해 주기 때문에 플립 쓰리나 에스 이십일 울트라에서 어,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버즈 투가 가격도 십사만 원으로 출시했는데 가성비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노캔 기능과 주변 소리 듣기까지 제대로 되는 십사만 원짜리 기기가 없을 듯 하고요. 단순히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만족할 만한 성능이냐 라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버즈 투는 정말 괜찮은 무선 이어폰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통화 음질이 이 모든 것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통화 음질만 합격점이었다면 더 많은 분들이 구입했을 거라고 보고요. 뭐 일반적인 음질도 버즈 프로보다 떨어지지만 음질이 나쁜 것이 아니라 이 버즈 프로의 대형 우퍼와 스피커 때문에 버즈 투는 어쩔 수 없죠. 버즈 프로가 워낙 잘 나온 모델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통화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버즈 투를 구매하는 것은 비추입니다. 일단 업데이트 상황을 지켜보고 개선된다면 그때는 구매하셔도 될 듯 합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버즈 투와 갤럭시 버즈 프로를 비교해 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